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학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다리오 왕 이 년 여섯째 달 초하루에 예언자 학개가 여호와의 말씀 스알디엘의 아들이며 유다 총독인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이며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에게 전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백성이 아직 여호와의 성전을 지을 때가 되지 않았다고 말한다. 예언자 학개가 여호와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성전이 아직도 폐허로 남아있는데 너희가 그렇게 멋진 집에서 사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너희가 한 일을 생각해 보아라. 너희가 심기는 많이 심었으나 거두기는 적게 거두었다. 먹어도 배부르지 않으며 마셔도 여전히 목마르며 옷을 입어도 따뜻하지 않으며 돈을 벌어도 마치 구멍난 주머니에 넣은 것처럼 모두 잃어버리고 만다. 아멘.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함께 어, 학개서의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성전을 재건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학개라는 선지자는 어, 스가랴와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인데요. 우리가 이 학개 선지자의 말이 선포되어지는 이 시점에 대한 어, 배경을 조금 이해해야 합니다. 어, 이 에스라 이 장에 보면 이 바벨론 포로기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 이 고레스 칙령으로 의해 다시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에스라 이 장에는 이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명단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먼저는 이 스룹바벨이라는 유다의 총독, 이 다윗의 후손이었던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이 예수아라는 바로 대제사장과 함께 그 뒤로 함께 오는 사람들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는 레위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뒤에는 어, 성전에서 노래하는 자들, 그리고 성전 문지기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느디님 사람이라는 어, 사람들이 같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느디님 사람이라는 이 민족은 바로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성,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을 나열했는데요. 이 사람들의 특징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먼저 돌아오게 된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성전 재건을 위해 먼저 필요한 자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하나님께서 이들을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무엇이죠? 바로 무너진 나의 성전을 재건하라는 말씀입니다.
어, 포로 귀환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바로 무너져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무너져 있던 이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다시 온전히 세우라는 하나님의 뜻이고 명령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사람들이 다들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도착한 후에 각자 자신의 고향, 자신의 성읍으로 흩어지게 돼요. 그리고 일곱째 달이 되는 날 다시 예루살렘으로 모여듭니다. 그리고 성전을 재건하려 하는데요. 이때 성전을 재건하기 위한 물건도 재료도 없기 때문에 그 성전 터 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제단을 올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번제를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이 년하고 두 달이 지난 그 시점부터 하나님을 위한 성전이 이제 다시 재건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전이 재건될 때 이 재건의 현장에 사람들 가운데 두 가지 반응이 존재했습니다. 첫 번째 반응은 굉장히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그리고 한, 또 다른 한편의 반응은 울면서 대성통곡을 했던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반응, 기뻐하면서 즐거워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어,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어, 이 솔로몬 성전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포로기 때 태어났던 사람들이 말로만 듣던 그 하나님의 솔로몬 성전이 재건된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감격과 기쁨이 넘쳐서 막 웃으면서 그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것이죠. 그럼 반대로 울면서 대성통곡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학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아마 포로로 끌려가기 전 솔로몬 성전의 그 위대하고 견고했던 모습을 봤던 사람들이 지금 무너져 있고 터만 남아있는 솔로몬 성전의 모습을 보면서 대성통곡하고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두 가지의 반응이 공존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성전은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눈물과 기쁨과 웃음으로 하나님의 성전은 열심히 세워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모두가 힘을 합쳐서 각자 자신이 맡은 일들을 해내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가는데 그때 마침 또 대적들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 우리의 열정, 또 우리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뛰어들면 누군가 꼭 그 일을 방해하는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사람이 아닐지라도 환경과 상황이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방해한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먼저 대적들이 나타나는데요. 그 대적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북방 이스라엘 사마리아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죠? 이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 먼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할 때 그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바로 사마리아였던 것이죠. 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점령당하면서 앗수르에 있는 사람들이 다 사마리아로 몰려 내려왔어요. 이방인들도 함께 그곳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면서 점점 그 사마리아는 혼합주의 신앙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유대 민족이 아니라 이방인과 함께 다른 신, 그리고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민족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유다 백성들은요, 사마리아 사람들을 오히려 오리지널 이방인들보다 더 싫어하고 더 경멸히 여겼던 것 같습니다. 자, 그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열심히 성전 재건을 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와서, 야, 우리도 너희와 같은 유대인이야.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스룹바벨과 이 지도자들 그리고 온 백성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차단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스라 사 장 삼 절 말씀. 그러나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안 돼요. 당신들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끼어들 필요가 없소. 성전은 우리가 지을 것이요, 이 성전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한 것이요, 페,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우리더러 그 성전을 지으라고 명령했소. 사마리아 사람들을 완전히 차단하고 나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들 마음 가운데 굉장히 분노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 재건하는 것을 방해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겨나요. 그래서 성전 재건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서 성전 재건을 늦추고, 그리고 바사의 왕에게 조서를 보내서 이 성벽이 재건되는 것, 성전이 재건되는 것을 계속해서 방해합니다. 그리고 그 방해 공작은 성공하게 되고 바사의 왕은 이 예루살렘의 성전 재건하는 것을 중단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래서 이 성전 건축은 무려 바사왕 다리오 이 년까지 중단되는데요. 그 기간은 무려 십팔 년이 넘는 기간 동안 하나님의 성전은 터만 남긴 채 그 자리에 폐허로 남아있던 것입니다. 그 상황 가운데 여러분, 학개 선지자가 등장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 이 년 여섯째 달 초하루에 예언자 학개가 여호와의 말씀을 스알디엘의 아들이며 유다 총독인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이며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에게 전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백성이 아직 여호와의 성전을 지을 때가 되지 않았다고 말한다.
여러분, 학개서의 중심은 바로 성전 재건입니다. 하나님이 칠십 년 동안이나 이방 나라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굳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신 이유는 그들이 포로 생활을 하는 것이 불쌍해서도 아니고 그들이, 그들이 다시 고향 땅으로 와서 평화로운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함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무너진 성벼, 성전을 재건하라는 그 목적 하나로 하나님은 이들을 포로 생활에서 귀환시킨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성전 재건의 의미는 건물로서의 성전을 재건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이 성전을 재건함으로 바로 내가 지금까지 포로 생활 중에 나 중심의 신앙을 살아갔다면 이제 성전 재건을 통해 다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포로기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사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이 아직도 폐허로 남아있는데 너희가 그렇게 멋진 집에서 사는 것이 옳으냐. 여러분, 성전은 이미 십팔 년 동안 폐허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지어야 할 백성들은 지금 다 어디 가 있나요? 그들은 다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집을 이쁘게 공사하고 자신의 집을 아름답게 꾸미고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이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의 그 뜻과 의미를 완전히 까먹은 채, 아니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 뜻을 뒤로 미룬 채 자신의 삶과 자신의 가족들의 안위만을 돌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개역개정 성경의 사 절 말씀에는 이 이들이 살고 있는 집을 판벽한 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판벽한 집은 무슨 뜻이냐면 바로 백향목으로 지은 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름답고 굉장히 멋진 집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 집의 진정한 뜻은 완성된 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성전은 완성되지 않았는데 이들은 완성된 자신의 집에서 자기의 삶, 가족들과 행복한 삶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야, 내 전이 지금 저렇게 무너져 있는데 너희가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이냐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다시 세워서 삶의 의미와 방향을 다시 하나님께로 설정하라고 이들에게 성전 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저가, 아, 성전이 폐허가 된 것은 단순히 나쁜 짓 정도, 나쁜 일 정도를 이들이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삶의 의미와 내가 누구인지를 완전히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개인의 문제에만 관심을 쏟다 보면 우리는 자연스레 공동체의 문제와 또 교회의 문제, 하나님 나라의 문제를 우리는 등한시할 수밖에 없는 영적 이기주의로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 말씀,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너희가 한 일을 생각해 보아라. 여러분, 행실을 돌아보라, 반성하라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백성이 선택한 삶은 하나님 중심의 삶이 아니라 바로 나 중심의 삶이었습니다. 나 중심의 삶을 살다 보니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려 해도 무의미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학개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저는 짧게 두 가지 정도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 우리는 내 앞에 있는 이 현실이라는 공간 속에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 고향 땅에 돌아와서 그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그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몰라서 안 한 게 아니죠. 그러나 오랜 세월 동안 포로로 살아가다가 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고향 땅으로 돌아왔는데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고향 땅에 남은 것은 가난과 궁핍과 그리고 막막한 현실뿐이었습니다. 기대한 것과는 전혀 다른 고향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은 아마 막막함이 생겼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어, 바사 왕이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전 중단을 하라는 조서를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이 조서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어떨까 한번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성전을 제, 세우고 계시다가 왕의 조서가 내려와서 성전을 재건 중단하라는 말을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가지실 것 같습니까? 어, 슬프고 낙담되고 고통스러울 것 같지만 저는 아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좋은 기회라고 여겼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성전을 건축하느라 자기의 삶도 돌아보지 못하고 성전을 건축하느라 자신의 집도 완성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왕의 조서가 내려오니 아주 좋은 명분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그 좋은 명분을 가지고 나의 욕구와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고향 땅으로 돌아가 버려 자신의 집을 세우고 자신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처음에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려고 했던 그 열정이 사라지고 나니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영적 무기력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그들에게 무의미했고 영적 무기력한 상태로 그들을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들이 성전 재건을 멈춘 것은 바로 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이 없다면 우리의 삶은 무기력하고 무의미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매일매일의 삶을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의미를 잃어버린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영적 무기력과 무의미는 우리를 영적인 삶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 무기력과 이 영적 무의미와 싸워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무의미와 무기력을 해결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만군의 여호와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는 무엇입니까? 적을 무찌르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대적을 무찌르시는 하나님이 바로 만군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이 만군의 하나님께서는 외부에 있는 적만을 무찌르시는 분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영적 무기력과 내 안에 있는 이 무의미도 깨트려 버리셔서 우리를 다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의미 있는 삶을 다시 창조하시는 분이 만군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문제 앞에서만 만군의 하나님을 찾을 것이 아니라요, 우리의 마음에 우울한 감정이 찾아올 때, 우리의 감정, 우리의 감정에 영적 무기력과 무의미가 찾아올 때마다 우리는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대신 이 영적 무기력, 무의미와 싸워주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날마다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선적으로 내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 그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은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자랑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니라. 아멘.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들은 모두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날마다 보이지 않는 성전을 세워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 성전은요, 우리 눈에 보이는 가시적 건물, 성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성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굳건히 세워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사명과 목적은 하나님의, 하나님 중심의 신앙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포로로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이 그들의 사명과 목적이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고 해서 그들의 사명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돌아와서 성전을 세워야 그들의 목적과 사명이 이루어지는 것이겠죠. 그런데 그들은 지금 성전을 세우는 것보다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 더 눈을 붉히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들은 지금 성전을 재건해야 합니다. 성전을 재건하면서 지금까지 우리 조상들과 그리고 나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계속해서 떠올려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여 광야의 생활을 사는 동안 이들이 계속해서 했던 일은 성막을 부수고 그 성막을 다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번거로운 일이었어요. 성막을 한 군데다 세워놓고 그곳을 중심으로 터를 가꿨다면 성막을 옮길 필요도 없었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막을 계속해서 옮기면서 그 성막을 부수고 그 성막을 다시 지을 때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다시금 생각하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굳이 그 번거로운 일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키신 것이죠.
그들이 만약에 성막을 세우고 부수지 않았다면 아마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삶 속에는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밖에 없게 됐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인간의 죄악과 습성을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감사할 수 있는 장치를 우리도 마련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성막을 이고 다니면서 성막을 다시 세우고 다시 부수고 해야 할까요? 그럴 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현실 속에선 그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그 성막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성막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성전이시며 하나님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전으로 세워지시면 우리는 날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 중심의 신앙을 세우는 건 무엇일까요? 우리가 교회에 나온다고, 우리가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린다고 우리가 예수님 중심의 신앙을 세워갈 수 있는 것인가요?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우리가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매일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성전 되어 우리 안에 굳건히 존재할 때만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 성전이 있어야 할 그 터에 예수님을 대신하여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사마리아인과 같은 환경이 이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계속해서 방해할 것입니다. 그것을 이겨내고 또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온전히 서려고 노력할 때마다 바사 왕의 조서 같은 그 현실들이 우리를 계속해서 괴롭히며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세워지는 것을 방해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성전을 어떻게 세워가겠습니까? 오직 예수님의 보혈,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날마다 보이지 않는 성전을 굳건히 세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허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면 좋겠는데요. 우리 찬송가 공중 나는 새를 보라, 우리 함께 이 찬양을 한 후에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